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가 엇갈리고 있어요.
네.
음, 이 엇갈리는 주가를 우리 이권희 대표님은 어떻게 좀 해석을 하고 있을까요?
음, 뭐 일단 초등학생적인 시선으로 좀 해석하고 있는 거죠.
시장이.
네.
어, 그러니까 어제 밤에도 그렇고요. 우리 시장도 그렇고.
엔비디아, 그렇죠. 엔비디아를 어제 뭐 칠 퍼센트, 뭐 밤에 칠 퍼센트씩 뭐 빠, 예, 장중에 빼고 뭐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마감했긴 했지만 단순한 거죠.
음. 장중에. 맞아요. 음.
그냥 티피유가 들어온 뭐 엔비디아를 대체할 수 있다?
시원하게 정리 좀 해주세요.
음, 대체 불가능합니다.
음.
예.
그러니까 대체를 전부 다 한다는 얘기는 아니었고 이제 구글에서는 십 퍼센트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죠. 일부. 그렇죠. 예, 예, 십 퍼센트.
근데 엔비디아의 십 퍼센트는 되게 크잖아요, 또.
그러면 엔비디아가 십 퍼센트가 없어지면 주가가 빠질 거다 이런 거잖아요.
음. 기대 수익률이 조금 줄어들긴 하겠죠?
음, 그래서 지금 에이치 이백을 중국에 팔고 싶어 하는 거죠.
아, 그것도 채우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이제 하이스케이퍼라고 하는 이제 구글도 엔비디아 걸 샀거든요.
네.
그러니까 살 만큼 이제 계속 사죠.
어.
기본은 사는데 중요한 건 이제 바-, 본인한테 맞는 최적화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본인들의 이제 뭐 그록도 마찬가지로 그록도 에이아이 식스인가 뭐 칩을 또 개발한다고 하고 있고, 그다음에 지금 자체적으로 이제 에이엠디가 그 아마존 같은 경우도 자체 칩을 개발한다고 하고 있고, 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얘기는 어, 본인들한테 최적화되는 또 추론형 반도체가 필요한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티피유는 예전부터 지금 뭐 갑자기 나와서 그런데 티피유 원래 계속 있었거든요. 버전업 계속 시키고 있는 중이었고, 어, 지금 클라우드 사업을 하던 친구들은 다 원래 자체 칩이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이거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어, 지금 기존의 엔비디아 칩과 어떻게 연결해서 또 효과를 낼 것이냐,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 관건인데, 예, 이거 일, 그 당연히 지금 뭐 전력을 팔십 퍼센트 줄일 수 있다, 이걸로 대체하면.
맞아요. 음.
예, 전력은 줄일 수 있는데 그러면 뭐가 문제냐면 학습 능력은 떨어집니다. 그거는. 그 얘기는 학습도 지속적으로 해야 되고, 왜냐면 지금 동영상이라든지 새로 나온 데이터들을 계속 학습해야 되기 때문에 학습 쪽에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엔비디아 거를 써야 되는 상황이고, 거기에서 이제 뭔가를 도출해내는 과정에서 연산 과정이 좀 다른 이제 엔피유의 개념으로 나온 게 이제 티피유라고 보시면 되는데, 티피유도 엔피유의 하나의 종류죠, 어떻게 보면.
음. 네네.
예, 그래서 지금 이게 대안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메타라든지 뭐 지금 아마존이라든지 이런 이제 메타는 자체 칩이 없기 때문에 이걸 쓰겠다라는 거죠.
음.
그러면 어, 일부는 잠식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엔비디아를 무너뜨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어, 엔비디아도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 친구들이 사갈 만큼 사가면 이제 수요가 줄 거라는 걸 당연히 알겠죠.
네. 그렇죠. 영원한 수요 증가는 없잖아요.
예, 젠슨 황 씨이오가 되게 똑똑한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이제 너무 좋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서도 지금 계속 미국 정부에 로비를 해서 에이치 이백을 팔려고 하고 있고, 그다음에 사우디라든지 우리나라 같은 나라들한테 뭐 이제 아랍 국가들, 중동 국가들, 우리나라 이런 사람 국가 단위로 좀 시장을 넓히려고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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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최근에 그렇게 각국을 많이 돌아다녔던 거군요.
그 영업하러 다니는 거죠. 예, 미국 회사들만 언제까지 사줄 수는 없다라는 걸 본인도 알죠.
아. 알죠.
예, 그리고 이제 학습형 그 이제 에이아이는 결국엔 어 지금 한 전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를 못합니다, 원래.
음. 음.
그럼 지금 이제 팔십 퍼센트 시장이 막 같이 열리고 있는 중이다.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추론으로?
예, 추론으로, 그리고 지금 우리 디램 쪽으로도 오고 있고, 이 시장이 점점 커지죠.
음. 음. 네.
예, on-device 에이아이 얘기를 좀 다들 안 하시는데, 그래서 당연한 거니까 얘기 안 하는 겁니다.
음.
이제 그런 것들도 계속 확대가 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석할 거냐? <clears throat> 정확히는 에이아이 시장이 커지고 있다.
그쵸. 전체 크기가 이게 더 커지고 있다라는 것에 방점을 둬야 되는데 그 안에서 지금 파이 싸움이 어떻게 되는지만을 지역적으로 좀 보는 것 같아서 아쉽긴 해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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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이제 전체 시장이 커지는 거에 대해서는 생각 안 하고 지금 있는 상황에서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지금 백이 있는데 이거를 어 얘가 십을 뺏어오면 얘가 십이 주네? 이것만 생각하는 건데, 예, 맞습니다.
이전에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얘기 막 나올 때도 SK하이닉스 주가 빠졌던 단기적인 그 이슈가 그 파이 뺏긴다 뭐 이런 로직이었잖아요.
음. 그렇죠. 그게 이제 결국에 근데 물량이 늘어나면 어, 금액이 늘어나는 게 중요하죠.
음. 그쵸.
판매량과 뭐 이익, 이익이 훼손되지 않는 게 더 중요한 거죠.
네. 음.
그렇게 보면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엔비디아 때문에 빠졌다. 기회죠.
네.
예. 그러니까 미국 애들이라고 똑똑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단순히 생각하고 어제는 이제 엔비디아, 에이엠디 팔고 구글 사고 한 건데, 음. 구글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구글 너무 매력적이죠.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판도가 흔들리는 게 아니라 지금 에이아이 버블론이 갑자기 지피유와 티피유의 싸움으로 지금 어, 프레임을 전환시켰다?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는 오늘 강하고 하이닉스는 또 파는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 어, 거꾸로 생각하면 지금은 하이닉스는 사 모아야 될 때고, 예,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예, 가격적으로 매력이 한동안은 삼성전자가 더 있었는데 이제는 하이닉스가 더 매력이 생기는 상황이 나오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음.
하이닉스의 주가가 이렇게 하락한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에이아이 관련해서 에이치비엠, 엔비디아 패밀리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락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사실 저는 어제 에이엠디 주가 하락한 거 에이엠디 입장에서는 약간 억울했을 것 같긴 해요.
그렇습니다. 음, 음. 뭐 억울하죠. 예, 이제 뭐 자기는 이제 힘쓰려고 하고 있는데.
네. 이제 조금 열심히 하려고 했더니.
<laughs> 그리고 티피유에도 에이치비엠이 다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지피유 대신에 티피유가 들어가고 그, 옆, 그 옆에 에이치비엠이 들어가는 건 다 똑같거든요, 구조는. 그러면 이제 아마 그 백과사전 이런 거 쳐보시면, 티피유 쳐보시면 그 에이치비엠이랑 호환해야 된다는 얘기가 다 나오는데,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뭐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에만 지금 줘도 물량이 없었단데 못 주는 것 뿐이지, 사실은 뭐 언제든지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다른 데다 고객을 바꿀 수도 있는 거고, 만약에 엔비디아가 진짜로 뭐 시장 예상대로 어 시장이 뭐 쪼그라든다, 엠에스가.
음. 음.
그러면 지금 연간 단위로 계약하고 있잖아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굳이 걱정할 일인가 이게 과연? 어, 그래서 실적 나오고 나면 아마 깜짝 놀라서 또 반등하지 않을까. 음.
지금 보면은 약간 진영이 뭐 엔비디아와 구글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오픈 에이아이의 그 관련한 뭐 value chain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음.
뭐 오픈 에이아이 대 구글의 제미나이 이렇게 지금 진영이 만들어진 것 같긴 한데 막 갑자기 제미나이 삼 점 영 너무 좋다, 이거 지피유가 아니고 티피유로 했다, 막 이런 얘기가 만들어진다라는 것에 있어서 여기 또 더해서 야, 버크셔 해서웨이가 구글 투자 잘했구나 한다는 이유가 있었구나, 여기까지 지금 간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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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갖다 붙이기죠.
그 엔비디아는 막 갑자기 피터 틸이 팔, 팔았다 그러고 막 마이크 버리가 숏 쳤다 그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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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valuation으로 보면 구글이 쌌기 때문에, 어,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 입장에서는 그나마 이쪽은 현금 흐름이 돌고, 어, 이제 그러니까, 어, 워렌 버핏이 어, 추구하는 방식은 어, free cash flow가 좋아야 되거든요.
음. 아. 음. 음.
그, 그 캐시 플로우가 도는 회사 아니면 안 삽니다. 그러니까 오픈 에이아이 같은 데는 절대 투자 안 하겠죠, 그러면.
네. 음.
그러니까 애플도 한참 위에서 투자했어요. 예, 독점이 되고 돈을 벌기 시작하는 순, 선순환 구조가 들어갈 때 투자를 했기 때문에 어, 구글도 이제 투자한 겁니다.
네. 음.
아, 이제 돈 얘네들이 벌겠구나.
그러면은 구글 주가가 사실 최근에 많이 오르긴 했는데 앞으로 오를 여력에 대해서 더 긍정적으로 보는 거네요.
예. 어, 저는, 저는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건 엔비디아와 별개로 보셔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일단 지금 뭐 검색 시장도 잘하고 있고, 거기에 지금 보면 뭐 우리가 자주 보는 유튜브도 다 갖고 있는 게 구글이고, 결국에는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죠.
어. 네.
그러니까 그걸 학습시키는데 지금 자기 본인들의 티피유 활용을 하고 있고, 어, 지금 제가 워크스, 워크스페이스 가입하려고 보니까 육 점 삼, 육 달러 삼십 센트예요.
음. 음.
가격도 싸죠. 그러면 이제 우리 그, 예.
제미나이가요? 그거밖에 안 해요?
그거 하면 제미나이까지 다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왜 이렇게 싸요?
예. 그러니까 이게 파급력이 커지겠죠.
아, 제가 유료를 안 써가지고 사실 가격을 잘 몰랐습니다.
예. 그래서 어, 조금 더 스탠다드형으로 쓰면, 이건 이제 초보용이 그렇고 스탠다드형이 쓰면 한 십이 불 정도 하더라고요.
어, 어. 어, 그것도 싼데요? 왜냐면 챗지피티가 이만 얼마잖아요.
예, 십이 불. 그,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이게 파워죠.
아,
그리고 이게 안드로이드를 쓰고 있는 분들이 많잖아요. 전 세계에.
네.
안드로이드 체계 쓰시는 분들은 지금 사진 찍으면 구글 거기 왜 자, 자동으로 올라가거든요.
음.
근데 항상 뭐 부족합니다. 뭐 이렇게 스토리지가 부족합니다.
스토리지가. 네.
예, 그 삼십, 그 십이 불 정도 하면 십이 불을 내서 Workspace 가입해서 제미나이 쓰면 어, 이 테라바이트 주더라고요.
구글 클라우드 쓰세요. 음.
그리고 이제 싼 거 쓰면 아까 육 불 삼십 센트짜리 쓰면 어, 그거 쓰면 이제 삼십 기가바이트 주더라고요.
음.
음.
경쟁력이 확실히 소프트웨어 기업으로는 구글이 있다라는 건 알겠고 티피유 개발 잘한 거, 지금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거 잘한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SK하이닉스나 엔비디아 관련한 그 에이치비엠 관련한 시장에 있어서 그리고 지피유 관련한 시장에 있어서 이게 너무나 뭐 우려할 만한 수준이다라고 얘기하는 건 너무나 단순한 논리로 시장을 바라보는 거다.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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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렇죠. 역, 역, 예, 역할이 좀 다르고요.
그럼 이게 다시 정상화 좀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그 젠슨 황 씨이오가 어, 그래, 뭐 잘, 잘했는데 우리가 그래도 항상 위야라고 얘기한 이유는
음. 근데 그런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약간 또 의외이기도 했어요.
어, 이제 그 얘기가 왜 뭐냐면 역할이 다, 그러니까 시장이 이해를 못 한다는 거죠.
음.
엔지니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쟤네들이 하고 있는 영역은 알겠고 어, 우리의 영역은 따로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리고 뭐 성능을 굳이 비교하자면 티피유 지금 최신 모델이 아, 그 호퍼 지금 중국에 팔려고 하는 그거랑 비슷해요.
음. 네. 아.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이제 이미 블랙웰에서 지금 루빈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어, 그럼 최첨단을 쓰려면 우리 걸 써야 돼라는 부분이거든요.
네. 음.
그리고 학습에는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쿠다라는 생태계를 무너뜨리기가 어려워요. 티피유를 쓰면 또 뭔가를 번역해야 되고 다른 그 구글 엔지니어들은 오랫동안 썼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지만 그럼 메타로 가져가면 그 엔지니어들이 사용법 다 가르쳐줘야 되거든요.
음. 음.
언어가 다르니까.
똑똑하니까 뭐 금방.
예, 그렇죠. 그러니까 메타는 궁하니까 써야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지금 근데 그록도 그렇고 자기 자체 칩 만드는 애들은 또 자기 거에 맞춰서 또 쓰겠죠.
음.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어 지금 너무 이게를 이제 흑백 논리 뭐 그다음에 이게 제가 그래서 초등학생이라고 얘기했는데 항상 시장이 참여자들이 매니저들이 보면 주문 넣고 뭐 펀드 매니저 하시는 분들이 이공계 출신들이 거의 없어요.
음. 음.
예, 문과 출신들이잖아요, 대부분. <laughs> 저도 그렇고. 예.
아.
그래서 어, 조금 이해를 좀 더 하시면 아, 이거는 좀 아니다.
네. 음.
기회다. 이렇게 오히려 저희는 기회가 왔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어, 기회가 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많이들 다들 이제 오십만 원 하이닉스 깨지면은 열심히 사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오십만 원은 쉽게 안 내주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예, 또 뭐가 있냐면 삼성, 그러니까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를 좀 눌러야 돼요.
음. 네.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그, 그 얘기를 지난번에도 오셔서 그 선물옵션 만기 그리고 지금 얼마나 현물을 싸게 사고 싶어 하는지에 대한 마음을 지난주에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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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어떻게 되고 있어요? 수급 흐름.
지금 외국인들이 아직도 십이월 만기 선물을 어, 매도 포지션으로 사조 사천억을 좀 전에 확인하니까 사조 사천억 조금 넘게 갖고 있습니다.
음. 네. 아직도 사조 원대요?
지난번에 제가 말씀 잘못 드려고 한 육 조였더라고요, 그때.
아, 그게 사조 원대 말씀하셨던 기억이 나는데 그게 육 조였다고요?
예. 예, 그 육 조였더라고요. 예, 확인해 보니까 다시.
헉, 엄청 많네요.
저도 이제 뭐 그거를 자주 들어가서 확인하진 않는데, 어, 그리고 그 말씀을 드리고 나서부터는 좀 요즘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예, 근데,
<laughs> 근데 사조로 많이 줄었네요, 그러면.
예, 줄었는데 이제 이게 지난번에 한번 일 조를 한번 확 산 적이 있어요. 일조 이천억을.
아, 맞아요.
예, 근데 재밌는 거 그때 현물을 매도했거든요.
네. 음, 너무 어려워요, 이 포지션이.
그러니까 가-, 단순한 거죠.
음.
지수를 누르면서 밑에서 이익 실현을 하는 겁니다.
받겠다.
예, 예, 그래서 낮은 가격에 사서 갚는 거죠.
음.
이게 환매수라고 하는데 매도 쳐놓은 거를 환매수 다시 사서 갚으면 이제 이익 실현을 하는 건데, 어, 지금 공매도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오늘도 보면 선물을 사죠.
음. 네. 음. 지금 거의 육 거래 연속 사고 있습니다.
음.
물론 그 중간중간에 규모는 적긴 했지만 계속 사자로 좀 들어오고 있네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지수는 안 올라가죠.
그렇죠. 뭔가 누르면서 싸게 사는 그 심리는 발현되고 있다.
예. 그렇습니다. 주가가 또 너무 튀면 현물을 던지면서 삽니다.
음. 음. 아, 똑똑하네. 그렇죠.
예, 그래서 요즘에 자꾸 전강후약이 나오는 이유가
음. 그래서 그렇군요.
거기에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지수를 올리고 싶은 마음이 없다.
그러니까 장 초반에, 어, 저가 매수로 확 사주고 그다음에 다시 또 떨구고 그 행태를 다음 주, 아, 다음 달에 있을 그 만기일까지 계속한다.
음, 그렇습니다. 음. 그 전에 끝낼 수도 있죠. 그 전에 끝낼 수도 있는데, 그렇죠.
음, 어쨌든 데드라인의 최종 데드라인은 십이월 십일?
십이월 십일일이죠. 그죠?
십일일.
예, 막 옵션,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거기 되니까.
음, 제 생일 전날이네요. 어, 제 생일을 기분 좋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십이일이시군요. 십이, 십이.
맞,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좋은 날 태어나셨네요.
예, 십이월 십일일까지는 그 수급추에 따라서 지금 계속 옥신각신 할 거다.
예. 꼭. 음. 근데 또 그때 또 마침 또 에프오엠씨가 열리죠. 예.
어려운데요. 너무 시기가.
예, 그래서 지금 아마 지금 외국인들은, 어, 좋아할 거예요. 뭔가 이런 이슈가 있고 악재가 있는 상황을 지금 즐기고 있는 건데, 어, 매수세가 워낙 강하게 나오진 않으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보면 개인들도 빠지면 사긴 하는데 또 올라오면 팔아요, 요즘에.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어, 지금은 당분간은 지수 플레이가 조금 좀 어려울 수는 있죠. 그러면 이제 섹터별로 돌겠죠.
음.
그래서 최근에 그래서 섹터별로, 어, 움직임이 좀 강화되고 있는 흐름인 것 같아요.